안녕하세요. 삶의 깊이를 더하는 지혜와 신앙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과 평안을 주기를 소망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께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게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와 계속해서 이 영적인 여정을 함께 해주시고 이 귀한 내용을 주변 분들과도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를 전하는 아름다운 통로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신앙인으로서 가질 수 있는 세 가지 깊이 있는 질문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이들의 신비로운 경험, 즉 임사체험에 관한 것이고, 두 번째는 목회자가 아닌 평범한 직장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이며, 마지막 세 번째는 성경에서 가장 심오하고 때로는 오해받기 쉬운 구절 중 하나인 죄를 용서하는 권세에 대한 탐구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의 시작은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한 성도님의 아픔에서 비롯됩니다. 53년이 넘는 세월을 함께한 남편을 하늘나라로 먼저 떠나보낸 한 자매님께서 질문을 보내오셨습니다. 깊은 슬픔 속에서 존 버크 목사님이 쓴 임사체험에 관한 책을 읽으며 큰 위로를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 책이 성경적으로도 깊이가 있어 보였다고 말씀하시면서 임사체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오셨습니다. 먼저 53년이라는 긴 세월을 함께한 동반자를 잃은 자매님의 슬픔에 하나님의 깊은 위로가 함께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그 어떤 말로도 그 상실감을 다 헤아릴 수는 없겠지만 우리 주님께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실 것을 믿습니다. 임사체험, 즉 의학적으로는 사망 선고를 받았지만 기적적으로 다시 살아난 사람들이 죽음 저편에서 겪었다고 증언하는 경험들은 우리에게 많은 생각할 거리를 던져줍니다. 숨이 멎고 심장이 멈춘 그 짧은 시간 동안 빛을 보았다거나 먼저 세상을 떠난 가족을 만났다는 등의 이야기는 죽음에 대한 우리의 두려움을 조금이나마 덜어주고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낸 이들에게 큰 위안이 되기도 합니다. 저는 이러한 경험들이 실제로 일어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완전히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다양한 방법으로 당신의 존재와 영원한 생명을 암시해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말했듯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의 영은 하나님의 성령과 하나가 됩니다. 우리가 육신의 죽음을 맞이할 때 우리의 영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다고 골로새서 3장은 증언합니다.
어쩌면 임사체험은 바로 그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상태를 아주 잠시 엿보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개인적인 체험에 신학의 모든 기초를 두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이야기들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과장되거나 심지어 꾸며낸 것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의학자들은 뇌가 극심한 스트레스 상황에서 보이는 일종의 환각 작용일 수 있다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임사체험 이야기가 주는 위로에 감사하면서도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과 믿음의 근거는 언제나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에 두어야 합니다. 성경은 죽음 이후에 우리가 잠시 머무를 낙원, 혹은 하나님의 임재 안이 우리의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기독교 신앙의 최종적인 소망은 몸의 부활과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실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죽음 이후에 영혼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은 더없이 복되고 영광스러운 일이지만 그것은 완전한 구원의 서막일 뿐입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미래는 썩어 없어질 이 몸이 아닌 예수님처럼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하여 새롭게 창조된 세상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임사체험은 우리에게 천국 소망을 다시금 일깨워주는 작은 창문이 될 수는 있겠지만 우리 신앙의 집을 짓는 튼튼한 반석은 오직 성경 말씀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20대 초반의 젊은 회계사 형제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그는 자신의 직업을 가지고 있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자신의 가장 중요한 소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예수님의 뜻을 이 세상에 이루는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묻습니다. 저와 같이 특별한 사역자가 아닌 평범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우리는 우리의 신앙에 대해 얼마나 깊이 알고 공부해야 할까요? 이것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평신도 성도들이 마음속에 품고 있는 아주 중요하고 실제적인 질문입니다. 먼저 자신의 직업 현장에서 그리스도인의 소명을 실천하려는 형제님의 그 마음이 참으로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직업과 신앙을 별개의 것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교회에서의 봉사와 기도, 성경 읽기만이 신성한 일이고 회사에서 숫자를 다루고 서류를 정리하는 일은 세속적인 일이라고 여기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혼돈이 아닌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이 올바르고 정직하며 지혜롭게 운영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회계사의 일은 단순히 돈을 계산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창조 세계의 질서와 투명성, 그리고 정의를 세우는 매우 중요한 소명입니다. 정직한 회계사가 있기에 기업이 건강하게 운영되고 사회의 부정이 드러나며 약한 자들이 부당하게 착취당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마치 법률가가 법을 통해 사회 정의를 세우는 것처럼 회계사는 숫자를 통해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는 소중한 동역자인 것입니다. 저는 숫자에 매우 약해서 저의 재정 문제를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회계사님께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각기 다른 재능을 주셨습니다. 형제님께서 회계 업무에서 기쁨과 보람을 느낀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선물임을 알고 감사하며 그 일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물론 하나님께서 형제님의 삶을 다른 길로 인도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의 자리에서 충실하게 당신의 소명을 감당하며 꾸준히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비전을 보여주실 수 있습니다. 어쩌면 선교지의 재정을 돕는 역할로 부르실 수도 있고 교회의 재정을 투명하게 관리하는 장로로 세우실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이 맡기신 일에 최선을 다하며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열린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평범한 그리스도인의 삶에 정해진 틀이나 표준 모델은 없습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각자에게 주신 재능을 가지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평신도의 삶입니다. 형제님께서 지금 하고 계신 것처럼 매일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고 말씀을 읽으며 신앙서적을 통해 배움을 넓혀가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믿음을 고백하려는 그 노력이 바로 가장 이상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형제님의 그 귀한 삶의 여정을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요한복음 20장 23절의 말씀에 대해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구절은 마치 가톨릭 신부님처럼 평범한 나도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다는 뜻인가요? 라는 질문을 하게 만듭니다. 이 말씀은 요한복음 전체에서도 가장 해석하기 어려운 구절 중 하나이며 역사적으로 많은 논쟁을 낳았습니다.
이 구절을 올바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배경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기 바로 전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고 말씀하셨고 제자들을 향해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즉, 죄를 사하는 이 권세는 개인에게 주어진 초능력 같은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 안에서 교회가 감당해야 할 사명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가톨릭 교회에서는 이 구절을 근거로 사제에게 고해성사를 통해 죄를 사하는 특별한 권한이 주어졌다고 해석합니다. 그러나 우리 개신교에서는 이 권세를 좀 더 폭넓게, 즉 교회 공동체 전체에 주어진 사명으로 이해합니다. 이것은 교회가 세상에 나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 사함의 복음을 선포할 책임을 위임받았다는 의미입니다. 교회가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얻습니다 라고 선포할 때, 그리고 그 복음을 듣고 회개하며 믿음으로 나아오는 사람에게 당신의 죄는 예수님의 보혈로 용서받았습니다 라고 선언할 때 하늘에서도 그 선언이 확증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용서를 세상에 전하는 대사와 같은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반대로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는 말씀은 엄중한 경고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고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세상에 대해 그 길의 끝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라고 경고해야 할 책임 또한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교회가 심판자가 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복음이라는 생명줄을 거부할 때 어떤 결과가 따르는지를 분명하게 알려야 하는 예언자적 사명입니다. 따라서 이 권세는 우리 개인이 자의적으로 누군가를 정죄하거나 용서하는 데 사용하는 권한이 아닙니다. 이것은 교회 공동체가, 그리고 그 공동체의 일원인 우리 각자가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감당해야 할 복음 전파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고 그를 용서할 때 우리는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 하나님의 용서를 이 땅에 실현하는 작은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어둠 속에 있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그들에게 죄 사함의 문을 열어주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무겁고도 영광스러운 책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죽음 너머의 소망, 일상 속에서의 소명, 그리고 교회의 사명이라는 세 가지 주제를 통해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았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불확실한 체험이 아닌 확실한 부활에 있음을 기억합시다. 우리의 일터는 세속적인 공간이 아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거룩한 사명의 자리임을 믿읍시다. 그리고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용서를 세상에 선포하라는 위대한 부르심을 받은 존재임을 잊지 맙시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과 가정에 늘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